자, 여러분들 어제 시황에서도 알려드렸습니다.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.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 확률은 낮지만 가능하다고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더 올라가면 무서워서 못 살 거라고. 무서워서. 알트코인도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비트코인도 더 올라가가지고 비트도 못 사고 알트도 못 사는 진짜 낙동강 오리알 될 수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. 그러면 그 낙동강 오리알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? 바지가랑이 잡으라고. 바지가랑이 잡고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매수 때리고 손절 라인 잡아놓고 손절 여기라고 여기 근처 여기 근처 두 개 손절 라인 중요한 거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손절 걸어놓고 무지성 매수 때리고 정말 괜찮은 alt들 사놓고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포트폴리오 지금 현재 실행 중입니다. 편하지 않아요? 오히려 이러니까 맘 편하지 않습니까? 현금 들고 있으면 지금 엄청 불안했을걸? 알트코인들 계속 출발하지, 비트코인 더 갈 것 같지, 옆으로 횡보하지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손절 여기서 나가더라도 짧아요. 비트가 일 점 사 퍼센트만 떨어져도 손절이고, 그러면 알트코인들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떨어집니다. 알트 삼 퍼센트 손절만 딱 생각하고 그냥 들어가 있는 게 마음 편하실 거예요. 그 포트폴리오대로 진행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자리에서 얘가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이거 개인적으로 의미 없다. 이렇게 되면 올라갈 확률은 높아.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. 버티면 버틸수록 이거 뚫고 올라가는 삼만 불 더 위로 올라가는 확률은 높아지지만 이미 우리의 포지션은 올라가는 걸 먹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. 올라가면 그냥 thank you인 거야. 올라간다고 그 예측을 분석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매수를 때려놨잖아 우리들은. 위로 올라가는 분석 필요 없고요. 둘째, 우리 손절 라인 걸어놨죠. 손절 라인 왜 걸어놨냐? 이 친구가 이 중요 라인을 깨게 된다면 이 중요 라인을 깨게 된다면 혹시나 이제 떨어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 손절 라인 걸어놨죠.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 떨어지고 이렇게 자리 잡아주면 그때 다시 사면 된다고 했죠. 손절도 걸어놨죠. 그러면 아래쪽으로 떨어진다는 분석이 필요합니까? 안 필요해요. 이미 우리의 포지션은 떨어져도 그냥 커트나고 더 떨어지면 thank you. 그리고 우리가 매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올라가면 thank you인 상태예요. 우리가 가장 피해야 될 상태는 따먹고 손절 따먹고 다시 복귀하는 거예요. 근데 이러면 다시 들어가야 돼. 손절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먹고 이 자리 다시 복구하면 다시 매매해서 또 손절 라인 걸고 또, 또 따먹혀도 또 이, 삼 퍼센트 그러면 한 오, 총 오에서 육 퍼센트 손해 보겠지. 그래도 따먹고 따먹히고 다시 버티면 또 해야 돼. 이거 손절 따먹히면 따먹히고 따먹힐수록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져. 그럼 올라가면 그냥 바로 복구합니다. 이거 반복하세요. 지금 포트폴리오 위아래 분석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다. 지금은 이 매매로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올라가면 thank you, 쭉 떨어지면 thank you. 횡보 나가면 스트레스는 받겠지만 계속 진입해야 돼. 이렇게 하면 먹는 장입니다. 이런 장이 왔으니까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. 비트시황 여기로 끝이에요. 이거 대응만 하면 끝납니다. 이 대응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비트코인, 알트코인 뭐 사든 상관없다. 힘내시고 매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디로 흘러가든 돈 버는 쪽으로 잘 갔으면 좋겠다. 비트시황 끝.
비트시황 끝. 깔끔하죠? 비트시황 끝. 끝났어. 위아래가 필요 없다고. 그래서 그림 그리는 애들이, 그림 그리는 애들 뭐 이것저것 에 하면서 여기까지 더 갈 겁니다, 뭐 갈 겁니다, 그런 게 필요 없어요. 그림 차트쟁이들, 뭐 나도 뭐 <laughs> 차트 갖고 뭐 이렇게 하고 있겠는데, 차트를 어설프게 배우면 여기까지 떨어질 겁니다, 기다리세요, 여기까지 갈 겁니다, 기다리세요, 그런 거는 뭐 차트는 뭐 공부는 했겠지. 하지만 실매매 실력이 부족한 거야. 실매매 실매매 실력이 있는 사람들, 실매매를 직접 하는 사람들은 현 포지션에서 어떻게 해서든 다 대응하도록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겁니다. 정말 최고 꿀팁인데 오늘 알려드렸네요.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이렇게. 그럼 뭐 올라가도 내려가도 상관없지 않아요? 이제 우리는 다 대응되는 사람들이니까 편하게 걸어놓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 소액으로 해도 되고 큰 액으로 해도 되고, 저는 지금 그냥 저는 그냥 한 일억으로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장투 물량 있는데 그 장투 물량은 안 뺐고 그냥 단타 시드 일억 있거든요. 단타 시드 일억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. 뭐 일억은 그냥 되던데, 나보다 돈, 그거 내 일억보다 더 돈 많은 사람들은 알아서 잘 판단하시고 일억 밑에 계신 분들은 그냥 하시면 돼요. 이 사람 일억 있는 거 시드 공개했냐고 혹시 물어볼 수 있죠? 최근에 뭐 수익 인증 보여주면서 퍼센트 계산하면 딱 일억 넘은 거 알 겁니다. 서울 야한님이 삼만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밀크 사백팔십 원에 정리해서 수익 얻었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양봉 떨 때 잘 정리했구나. 수익 축하드립니다. 한 육 퍼센트 먹었겠네. 축하드려요. 주님 질문입니다. 커뮤니티에 익절가 없으면 방송까지 홀딩으로 보면 되나요? 익절가를 안 올려주면 그냥 알아서 익절하세요. 음. 모든 걸 컨트롤 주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 나도 이거, 나도 내 맘대로 해야 되고 하는데 이것까지 다 컨트롤 하기 힘들어서 그냥 원하는데 익절하시면 되고요. 그래도 웬만하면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줄 겁니다. 책임은 지지 않는다. 책임제는 아님. 책임을 좀 덜 진다. 손절은 알려줄 거고, 그 청산하실 거면 청산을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최대한은 알려줄 거예요. 무조건 알려준다가 아니라 최대한 알려줄 거다. 오케이? 오케이. 적당한 시드 뭐 일억 정도는 그냥 무난합니다. 일억 밑으로까지는 알아서 하세요. 아지님 손으로 토끼 모양 무슨 뜻이에요? 제가 손으로 토끼 합니까? 아 이거? 아 이거 무슨 뜻인지 몰라요? 혹시 이거? 이거? 아 이거 그 넷플릭스 많이 보면 아시는데요. 어떤 거냐면 쌍따옴표입니다. 이거 쌍따옴표. 요거. 여기다가 이제 강조되는 말을 쓰죠. 요거예요. 쌍따옴표 강조, 라이트? 하하. 요거예요. 쌍따옴표. 요거 택탁 탁탁. 철수는 영희에게 고백했다. <laughs> 쌍따옴표. 어, 쌍따옴표. 모를 수 있어. 어, 모를 수 있어. 충분히 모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미국 쪽 이런 데서 막 나오는 거니까. 아, 비트시황 끝났고요. 이제 alt 보도록 하겠습니다. alt 보는 시간이다.